예, 안녕하십니까. 프라임에듀 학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상담을 열심히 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 최근에 동백고를 졸업하고 생명공학과에 입학을 한 학생이 있습니다. 이건 올해가 아니고 작년인데요. 근데 이제 생명공학과를 갔는데 마음에 들지 않고 아무래도 여학생이다 보니까 취업에 아무래도 유리한 간호학과를 노리고 재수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정시를 합격했는데 뜻대로 시험을 잘 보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한테 어떤 상담을 요청했냐면요. 4년제 치위생이 합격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전문대 간호학과를 합격했습니다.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지 저한테 물어봤습니다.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제가 어떻게 상담했는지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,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제가 대입 합격할 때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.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됐냐면은 그때 저는 정시하고 수시가 있었으니까 두 개네요. 그래서 첫 번째 대학은 합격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학이죠. 두 번째 대학은 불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대학을 이제 붙었으니까 거기 갈 줄 알고 이제 있었는데 알바를 하고 저녁 11시쯤에 퇴근하고 집에를 왔습니다. 근데 동생이 두 번째 대학에서 전화가 왔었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으로 말하면 추가 합격인 거죠. 그래서 두 번째 대학에서 전화가 왔는데 12시까지 등록 여부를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11시에 그 소식을 듣고 12시까지 그 대학을 갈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좀 황당하죠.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잖아요, 대학이라는 게. 근데 그 선택할 시간이 1시간밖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때 조언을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게 지금 생각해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1시간 만에 대학을 정해서 갔습니다. 근데 그것 외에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먼저 간 사람 입장에서 조언을 받을 수 있고 없고는 굉장히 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학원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대입만큼은 그래도 우리 학생들에게 옳은 선택을 하도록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예, 이런 다짐을 했죠. 그때 저의 경우를 다시 한번 그런 것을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. 그렇게 하다가 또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인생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면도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그래도 3자 입장에서 말을 하는데 이 본인의 입장은 또 다른 거잖아요. 그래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저는 항상 감사하고, 제가 대입 때 받지 못했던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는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제가 한 조언이 올바른 방향이기 위해서 이것저것 공부도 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상담할 때 이런 배경에서 이런 마음가짐으로 상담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. 앞으로도 여러 학생들의 개인의 영향을 줄 수 있는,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학원으로서 다시 한번 거듭나는 그런 학원이 되고 싶습니다. 예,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.